우리 키두커 캐릭터를 접속을 했습니다. 대표회장님께서 키두커 접속해라, 그러면 퀵배송이 와 있을 거다 하고 접속을 했더니 정말 퀵배송이 와 있네요. 와, 제가 원래 끼고 있던 장갑이 이겁니다. 앱스로레스트 IT 글러브고요. 너무 이쁜데요? 전투력이 상상 이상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요? 원래 기존 전투력은 1억 8,868만이었습니다. 와! 1,700만이 증가했습니다. 2억을 넘어갑니다. 그냥. 이렇게 되면 진짜 부캐 순위가 정말 달라져요. 글자 전투력 순위 1. 페이커 카인, 2. 보라돌이 페파, 3. 뒤에서 나로, 4. 키두커 소마, 젤루커가 미정이고요. 6. 종나 맑음이죠. 이렇게 되면은 키두커가 레벨업하고 심볼만 가져오면은 뒤에서 따요. 제가 이제 옛날 지금 낭만으로 제논을 키우고 있잖아. 키워야 될 캐릭터 5캐릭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솔직하게 말하면 하려면 할 수 있지만 이게 괜히 주보돌이를 6위를 하는 상황이 될까봐 다들 좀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더라고요. 아, 지금 한 가지 좀 생각하고 있는 건 크크장갑 매물이 구하기 쉽지 않거든요. 제논에 이걸 주자, 이 얘기까지 나온 거야. 그치, 500쪽이 쓰기엔 너무 아까우니까 700쪽에 넘겨주자. 그러다가 나중에 다시 떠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왔던 거지. 근데 얘가 정말 아쉬운 게 쟤네 무기도 좋았던 거기도 하고, 그래서 막 아쉬워하는데 대표회장님 그러더라고요. 지금 팩스로 계약서 보내라. 나로 복귀하실 때 도움을 드리겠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당장 접겠다고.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내가 나로를 얼마나 지금 신경을 안 쓰고 있냐면요, 얘 지금 해방한 지가 1년 훨씬 넘었거든요. 아직도 이거 쓰고 있어요. 근데도 게임이 되니까. 그래서 아무튼 제논이 재미를 들리면은 이거를 다 빼갈 것 같다, 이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뭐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다, 이 정도. 야, 이 형 보스 두 마리 좀 금방 뛸게요. 형 보스 뛰기 전에 페이커 해내요? 젤루커로. 솔직히 놀근작 구연 실패요? 연속 실패는 흔한 일이. 야, 뭐야? 아니 이게, 아니 에테망토가 우리 서버에 떴었어? 아니 대표회장님이 그 누구보다 제 아이디를 겁나 검색 많이 하시거든요. 제일 안 좋은 게 망토거든요, 현재. 근데 그걸 알고 <laughs> 여러분 아까 나로 생각해본다고 했는데 당장 크크 장갑 제논 주고요. 나머지 팔고 이거에 때려 박아야 되겠는데요. 본캐가 더 중요하지 지금 나로가 중요해? <laughs> 안 그래? 와, 이게 아, 에테망토가, 야, 생각도 못한 시가가 지금 얼마에 좀 잡혀있나요? 뽑기시 200억이요? 감사합니다.
진행해보겠습니다. 와, 이거를 잠시만요. 그냥 있는 거 한번 질러볼게요. 06! 덱스 힘6! 와, 나이스! 이걸 먹어요? 덱스 이거 그냥 가져갈게. 06! 덱스 4! 뭐야, 끝! 자, 8작을 완료해서 0 48에 덱스 18, 힘이 20이야.
글자 형님 나중이라도 메린이.
<laughs> 아, 우리 서버 모루가 매물이 안 풀렸어? 아, 가서 풀어줄게 내가. 50개 정도 풀어드릴게요. 뭐 필요하신다면 알아서 구매하시는 걸로 그러면은. 근데 왜 계속 사지지? 왜 이렇게 비싸죠 이거? 펜살리드? 잠깐만, 좀 너무 비싼데? 씨발 50만원 됐는데 갑자기 5배 떴는데요? 이 모루 시스템도 엄청 옛날 시스템이라 불편해요. 2개 남았네? 야, 이거 뭐야, 원래 이거 30개만 사지는 거 아닌가? 이거 슬롯이 늘었나요? 존나 늘었구나. 그래서 많이 사. 좆됐다. 괜히 다 샀네. 종나 맑음이야. 존나 많음이 됐네. 존나 많음. 자, 끝! 감사합니다. 잘 써주세요. 혹시 다 쓰신 분들은 다시 5천만 원에 올려주시면은 서로 이렇게 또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으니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5억에 팔아요? 와, 좀 개새끼다. <laughs> 그래, 뭐 사간 사람 마음이니까 뭐라고 참 더하긴 그렇지만 좀 가슴이 좀, 뭐 그렇습니다. 에휴, 갑시다! 일단 잠재 맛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5천만 배수면 윗잔부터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558억 스타트입니다. 우리 카인의 spec up 일단 기대는 가지고 해볼게요. 힘도 쓰고. 이게 뭐야? 설마. 씨발! 에이. 다행이야. 이 155 들어갔어요? 오, 특대골! 아래가 10%면 말이 달라지지 않죠. 예, 아주 정업입니다. 버릴게요, 그냥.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덱스, 덱스, 덱스. 아, HP 33%. 와, INT 36% 떴어, 띠박! 아, 힘이, 어둠이, 짠! 아, 씨발! 팡이형! INT 보여주고, 힘 보여주고, HP 보여주고, luck 이탈이 33%네요. 그래, 이젠 덱스야. 이젠 진짜 찐 덱스 차례야. 와, 이렇게. 여기선 강화가 맞다. 답은 강화다. 덱스가 안 보이니까 그 스택 강화로 던져볼게.
아, 망토가 존나 투명해갖고 좀 그렇긴 한데, 아, 18성이 어딨습니까? 22성 아니면 할 이유가 없어요. 자, 이거는 V가 200억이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파괴방지. 매소는 이제부터 쫙쫙 빨립니다. 무려 2억 5,700. 16에 17간에 3억입니다. 한 번 누를 때마다 1국밥이네요. 맞습니다. 국밥값이 요즘 좀 오르는데, 아, 나 지금 떨려, 또 떨려, 또 떨려. 엄터 컨트롤처럼 공개합니다. 고! 까비! 아, 이거는 또 이게 그림이 너무 많이 보이던 그림이라. 바로 고! 재물 없이.
헝.
인간 재물 좀 박을게요, 저 새끼. 인간 재물 좀 바꿔가겠습니다, 저분을. 갑니다. 고! 꼬라 박을게요. 고! 갔냐! 어디로 갔을까? 제발! 3, 2, 1! 고개! 아! 제발!
22 기억.
신창서! <laughs> 제발! 뭘 원하시는 거예요? 예? 뭘 원하시는 겁니까? 가. 두 눈 부릅뜨고 같이 봅니다. 3, 2, 1! 아! 씨발! 형님! 여러분, 나 그 뭐야, 심정지 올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심장 박동수 지금, 와! 아, 제발! <laughs> 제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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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 가요. 가요. 아, 아, 제발. 아. 그래도 다행히도 심장박동수가 금세 정상화 됐습니다, 여러분. 진짜 존나 빨리 뛰다가 지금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게 지금 무슨 경우야, 지금. <laughs> 진짜. 대표회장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차피 메이플은 평균 위기라는 게 좀 존재한단 말이지. 더 좋은 곳에서 한번 캐보자고.